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수리 동영상을 다시 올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아직은 9월이라 덥지만 곧 겨울이 오기 때문에 손난로 문제가 있는 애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BT5, 그 다음에 BT3, BT9인데요. 잠깐 순서대로 맞춰야겠네요. 3, 5, 9로 나가다 보니까 아마 9가 가장 최근에 나온 것 같아요. 자, 두께를 봤을 때 BT9은 정확하게 여기 적혀 있어요. 리튬 폴리머를 썼다. HOT hot9이네요. hot9 같은 경우는 리튬 폴리머를 썼다고 정확하게 전지 종류를 명확하게 써놨네요. 자, hot5 같은 경우는 리튬 이온 전지 2차 전지라고 써놨는데, 18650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1865 두 개를 의미하는 글자가 쓰여 있네요. 자, hot3 모델에서는 똑같이 18650 두 개가 들어가 있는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 영상은 저기 hot3를 분리하고서 내부도 좀 구경을 하고요. 내부 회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떻게 구성되는지도 보고, 현재 문제 자체는 배터리가 다 방전이 돼서 저전압 상태로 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 먼저 해결을 하고, 또 다른 문제가 뭐가 있는지 차근차근 봐보겠습니다. 자, 커버를 떼어내야 되는데요. 버튼이 있는 부분을 위쪽 부분이라고 하고, 이 옆부분에 플라스틱 커버로 다 있는데 그 사이에다 넣으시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중앙 부분에 넣고 이렇게 들어 올리면 이 지금 커버 분리된 거 보이시죠? 잠깐만요. 확대를 할게요. 중앙 부분 쪽에다가 넣고 이렇게 하시면 상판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상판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안 벌어진 방향 쪽으로 돌아가면서 똑같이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상판을 분리를 해냈습니다. 상판을 분리하고 보시면 일단 저전압 배터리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배터리 전압부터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쪽하고 마이너스 쪽인데요. 지금 2.9V 정도 나오네요. 지금 이 손난로를 보면 이 상판하고 건전지 밑에 밑판하고 열판이 따로따로 한 개씩 양면으로 두 개씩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열판에 저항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을 좀 해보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 열선 쪽이 0옴이 나옵니다. 0옴이. 좀 더 다른 테스터기, 더 자세하게 측정할 수 있는 테스터기로 한번 옴을 저항을 재볼게요. 열선 저항을. 열선 저항 자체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도 거의 0옴이 나오는데요. 일단 한쪽 그 열선 쪽을 제거를 해볼게요. 제거를 하고 다른 한쪽도 제거를 하고, 자, 지금 떼어놓고 재보니까 2.8옴 정도 나오네요. 자, 다른 한쪽도 쟀을 때 2.9옴 거의 비슷하게 나오네요. 지금 배터리가 1S 2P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배터리 쪽에서 측정을 해볼 거예요. 자, 2.9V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하게 볼 게 충전을 할 때 2.9V보다는 높게 나와야 되겠죠. 이제 지금 충전기를 꽂았고요. 충전기를 꽂으니까 충전 상태를 표시하는 파란색 불 하나가 켜졌습니다.
일단 충전 상태에서 배터리로 인가되는 전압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2.951 조금 조금씩 올라가야 되거든요. 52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 이유가 190mAh로 충전이 되고 있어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봐보면서 전부 다 송두리째 분해를 해 볼 겁니다. 지금 이제 배터리 분해하고 저 회로 기판까지 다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떼내면 배터리는 분리가 될 것 같고요. 회로에 보면 나사가 하나, 두 개 있는데요. 두 개만 제거하면 기판도 같이 빠질 것 같습니다. 자, 항상 조심해야 될 게 뜯은 납땜 뜯어낸 전선은 쇼트나지 않게 감싸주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가느다란 선, 빨간 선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분홍색인가? 요게 온도 측정하는 센서입니다. 센서는 뒷판 쪽에 붙어 있네요. 한쪽 면에. 이제 나사를 풀어내고 이렇게 회로를 드러내야 되는데, 드러내실 때 확 당기지 마세요. 요 위에 센서가 달린 부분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붙어 있죠. 자, 이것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데요. 그 보드 윗면에 보면 NTC 플러스 왼쪽이 그렇고 NTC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어요. NTC. 자, NTC 방식의 온도를 감지하는 센서를 달아놓은 겁니다. 제가 자주 보던 배터리 충전하고 over discharge, overcharge 보호하는 IC IP5306이 저기 있네요. 그리고 이 옆에 보면 1.5라고 되어 있는데 저게 인덕터인데 보통 R이 점을 얘기를 해요.
1.5면 USB 쪽으로 나가는 출력 자체가 1.5A까지 나갈 수 있는다는 건데, 자, 여기 보시면 XB7608이 있습니다. 얘는 뭐 하는 거냐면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잘못 연결했을 때 얘가 희생을 하면서 전체 회로를 보호를 해요. 자, 이 IC 같은 경우는 고의적으로 지웠는데요. 이 IC가 하는 역할이 직접적인 온도, hot plate의 온도를 제어합니다. 펄스 방식으로 제어를 하겠죠, 출력을. 지금은 분해해 놓은 단계에서 충전기를 꽂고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 충전하는 쪽에 전압을 볼 겁니다. 지금 보시면 4.2 나오죠, 정상적으로. 자, 4.2V 나오는 걸 확인하려고 했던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좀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배터리가 2.9V 이상이었죠. 그럼 회복 충전을 할 수 있는 전압 이상이기 때문에 파소로 3.7V로 설정을 하고 1A 정도로 충전을 좀 빨리 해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제는 충전을 3.5V 정도 했고요. 이 배터리를 드러내 볼 건데요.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배터리가 밑에 양면 테이프로 붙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를 한번 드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드러낼 때 집에서 노는 카드 하나 주워다가요, 이렇게 안으로 조금 조금씩 밀어내서 조금씩 위로 밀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까지 다 드러냈고요. 자, 송두리째 내부에서 뜯어낼 수 있는 건 다 뜯어냈습니다. 역시 이 배터리 자체도 니켈로 스폿을 쳐놨네요. 지금부터는 반대로 조립을 해볼 겁니다. 이때까지 확인한 게 회로에서 배터리로 나가는 4.2V가 제대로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열판이죠. 열판 회로에서 떼어내서 2.8V, 2.8옴에서 2.9옴 사이 나오는 거 정상 값으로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자, 이제 다시 역순으로 조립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끝났는데요. 이거 보면 이쪽 부분이 안쪽에 고정하는, 걸린다고 할까요? 그 플라스틱이 꺾여서 잡아주질 못하니까 약간 위로 올라와 보입니다. 자, 지금 충전기를 꽂은 상태에서 충전기 배터리 손난로 쪽으로 전류가 얼마 흘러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USB 5.2V에서 1.8A 정도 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원래 정상적인 제품이었다면 도입부에 사용하는 설명을 해드렸을 텐데요. 일단 고치는 게 우선이라서요. 저 이 앞쪽에 보시면 지금 3.4V 정도 되기 때문에 충전 상태를 표시하는, 그러니까 파란색 LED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5V 출력을 하는지 확인을 할 거예요. 자, 정상적으로 LED가 켜지고요. 길게 누르시면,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이게 빨간 빛으로 바뀝니다. LED가. 이게 뭐냐면 이게 히팅을 한다는 거거든요. 한 번 더 누르시면 두 개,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세 개까지 됩니다. 한 개는 40도, 두 개는 45도, 세 개까지 키면 50도, 이렇게 이 표면 온도가 올라갑니다. 잠시 지금은 3개이기 때문에요. 50도 근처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스캔을 해볼게요. 지금 43도 정도로 측정이 되고 있어요. 조금 조금씩 올라갈 건데요. 이게 비접촉 온도계라서 50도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온도가 50도 가깝게 나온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바닥이 더워지는데요. 이렇게 정상적인 작동을 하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이 끄시려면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빨간색이 없어지고 LED가 다 꺼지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LED가 충전 상태 LED가 켜져 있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LED가 5V 쪽에 출력이 안 나옵니다. 이거 항상 핸드폰 충전용으로 비상용으로 쓰시려면 짧게 한번 딱 눌러주시면 핸드폰 비상 충전기로 쓰실 때요, 이 앞쪽에 5V가 나오려면 항상 충전 상태 LED 파란색이 켜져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세 개 LED가 다 꺼져 있을 때는 이 상위 버튼을 짧게 두 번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짧게 두 개 눌러주시면 충전 상태 LED가 켜지고 앞쪽에 있는 USB 포트에 5V가 정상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anyclear, 자, hot3 전체적인 분해도 해봤고요. 정상적인 상태, 그리고 회로의 출력 상태, 뭐 여러가지를 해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